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저희 엔젤모터스에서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그랜저TG 뉴 럭셔리 이천칠백 씨씨 휘발유 차량입니다. 등급은 럭셔리 스마트팩 차량이고요. 이천구 년 오월 최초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킬로미터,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사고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뒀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차량은 선호도 높은 검정색, 그리고 스마트키, 순정 내비게이션, 썬루프 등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한 달 전 타이밍 벨트 교환, 타이어도 교환한 지 일 년도 안 된 짱짱한 타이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지금 보시는 하부 영상은 이천구 년식 그랜저TG 뉴 럭셔리 차량 하부 영상입니다. 어, 배기 라인은 연식이 있기 때문에 세월의 흔적이 보여지고요. 하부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어, 조수석 조인트 보시면 부트 손상, 구리스 누출 찾아볼 수 없고요. 오일팬도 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 미션도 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인트도 부트 손상, 구리스 누출 전혀 없습니다. 어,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 있어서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 차주분께서 최근에 경정비를 꼼꼼히 해 놓으셔서 가져가시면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정도로 차량 상태는 매우 완벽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여지는 이 부분이 워터 펌프인데요. 보통 타이밍 벨트 교환할 때 이 부분까지도 같이 교환을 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한 달 전 타이밍 벨트 교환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헤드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 본넷 부분은 약간의 그 스톤 칩들이 있어서 터치 작업은 해두었고요. 그릴도 파손된 곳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깨지거나 금간 곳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어, 앞쪽 휀더 보시게 되시면 약간의 문콕 자국들은 보여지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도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어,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시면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없고요. 리피터도 손상된 부분 전혀 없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앞문, 뒷문 단순 교환은 있고요. 앞문에 약간의 문콕 자국들은 보여지고 뒷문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뒤 휀다 보시게 되시면 문콕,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뒷타이어 역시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여지지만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합니다. 후미등 보시게 되시면 깨지거나 파손된 곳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트렁크 이 끝부분에 약간의 터치 작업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고 이 크롬 몰딩 부분에 약간 까짐은 보여지고요. 그리고 순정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후미등도 깨지거나 파손된 곳 전혀 없고요. 그 범퍼는 약간의 크랙 자국이 보여집니다. 트렁크 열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트렁크 매트 부분도 오염된 곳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매트 하단부로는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각종 공구류들이 들어있습니다. 어, 뒤쪽 휀다도 전체적으로 상태는 깨끗하고요. 약간의 문콕 자국은 보여지고 뒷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뒷문도 뭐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요 영상에 잘 보여지지는 않지만 약간의 문콕 자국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문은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깨지거나 금간 곳 없고요. 리피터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앞쪽 휀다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에는 이렇게 미세한 상처들이 보여집니다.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스마트팩이다 보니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운전석 파워 윈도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이비엘 스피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전장치인 차체 자세 제어장치, 전동 페달, 페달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상하 좌우 문제없이 정상작동 잘 합니다. 운전석 시트인데요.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은 없지만 연식이 있다 보니 다소 사용감은 보여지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고장 없이 정상작동 잘 합니다. 동승석 시트인데요. 동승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찢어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눈부심 방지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면, 후면 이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터치도 고장 없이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잘 합니다. 좌우 독립 온도 설정을 따로 할 수 있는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상당히 시원하게 고장 없이 정상 작동 잘 합니다. 이 하단으로는 조그만한 수납 공간, 그리고 시거잭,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전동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버튼 시동 스마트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럭셔리 스마트팩 등급이라 시인성이 뛰어난 슈퍼비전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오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어, 핸들 보시면 윗부분은 우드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뛰어나고요. 가죽 상태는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핸들 우측에는 모드, 그리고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음소거, 볼륨 조절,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핸즈프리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을 열게 되면 파워 아울렛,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aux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인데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오늘 함께 본 현대 그랜저TG 뉴 럭셔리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